오케이.
아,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아, 누가 이지로 시작했어 대체.
으. 아, 진짜.
전에 방장 누구였어?
근데 노멀로 하면은 저 보임? 저 뒤에 가려져 있는 거? 저게 <laughs> 클릭이 안 돼. 그래서 이지로 해서 친구 초대하고 노멀로 바꿔야 됨.
근데 안 바꿨잖아. 저기 있나 보다. 뛴다 뛴다.
문 열어줘, 문 열어줘.
응? 진재가 진재가 당신 찾으려고 <laughs> 사진으로 쫓아갔다.
아니 아니, 내가, 내가 바뀌는 줄 알았어. 바뀌는 줄 알았어, 진짜로.
자, 오늘은 저번 백룸에 이어서 진행해 볼 거고요. 저번에 진재가 튕긴 이후로 저희가 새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오늘 같이 하게 될 이 자키님 모셨습니다. 진재는 죽었어요.
어디 갔어?
진짜 갔어? 저기 있네. 저 끝에 있네.
백룸은 어떤 공간일까요? 여러분들 <laughs> 저희와 함께 백룸의 세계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아니야, 이거 온도계가
어, 선생님 여기 어떻게 깨는 거예요?
뭐?
<laughs> 야, 너 할 말 다 떨어졌지?
더운 곳에 그 독침 있는 애가 있고 그런 거 아니야?
그죠 그죠. 그니까 저번에 할 때 약간 그런 결과를 좀 얻어냈어. 특히 이거 이거 이 빨간 뱀부 바로 오른쪽 방에서 오른쪽 딱 보면 딱 붙어있어.
어디 어디?
그렇지, 딱 붙어있어요. 야야야, 벌써 키면 어떡해. 깜짝 놀랐잖아 씨. 자, 낮은 자세로 해서 이렇게 딱 지나오시면 제발 배번 눌러! 아, 네!
야, 가이드가 죽었어.
아, 저거 남
어떡해? 나 아니야.
아니 거기, 아니 그 안까지 내가 앉아서 갔는데 누가 서서 들어와가지고 괴물한테 도망도 못 가고 거기 아 중간에 있어가지고.
저 앉았어요. 요, 요, 요.
어, 어 nice.
버그 스프레이 드시고 안정 찾으세요.
Yummy yummy. 우 버그 스프레이.
<laughs> 가자.
기분 좋아지셨는데? <laughs>
앉아서.
아 진짜 한 명씩 가자. 이거 안 되겠어. 나 나 못 믿겠어.
앉아서. 아니, 이거 왜 모르지? 아, 밸브를 돌리지
여기 지나다니면
진짜 하지 말자.
않았구나.
진짜 하지 말자. 나 이미 잡아먹혔어. 야야 제발 길 좀 막지 마봐.
야, 씨발! 아!
길 좀 막지 말라고. 아 진짜.
나, 나 이, 이방 갈 것 같은데.
어, 어 아몬드 있다. 아몬드 있어 있어 여기. 오? 등 근육 지리는데? 아! 아!
야, 진짜야, 너 팬이 왜 이렇게 많아?
제 팬이에요.
이거 내가 보기에는 이 풍선 터트리는 소리랑 눈에 걸리면은 걸리는 것 같아, 그지?
테이블 밑은 안전구역인가? 그러면 테이블 밑에 숨으면 돼? 우와! 뛰어! 아!
멈춰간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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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냥 뛰어! 그냥 뛰어! 그냥 뛰어! 아! 아?
내가 보니까 노래가 나오고 있을 때는 소리가 나도 괜찮은 것 같아.
아니, 아니.
근데
바, 빠르게 가자. 노래 나올 때 그러면 서서 가는 거 괜찮은 거야?
응, 응. 노래 멈추면
에잇!
으아! 자, 여기서 아까 막힌 거 대충 이쪽 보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뭐야 뭐야 다 어디 갔어? 이쪽인가? 겁나 가기 싫은데? 이게 뭐야?
어, 잠깐만. 뭔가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계단이 있는데? 이 길이 길이 없는데? 내려가도 되나? 오!
<laughs> 뭐야? 어?
여기 우, 우리 팀에 심청이 있음.
오. 침착만 갈 순 없잖아. 외롭게 혼자서 여기다 둘 거야? 아, 지금 진짜 혼자서 저렇게 싸늘하게 죽어가고 있는. <laughs>
그럼 여기도 가도 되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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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기 들어갔을 때 내가 새로운 맵을 봤어.
여기는
그럼 들어가 봐. 여긴 들어가면은 그냥 지옥의 아가리인데 여기는?
들어. 근데 여기 완전 새로운 맵처럼 생기지 않았어? 저 안에 막 반짝반짝거리잖아.
그냥 바닥에 독극물 장난 아닌데 여기? 여기 들어가면 너 죽일 거야 라고 적혀.
어.
뭐야!
아, 그러네.
아, 이 사람 뭐 제대로 된 거 알려주는 게 없어. 이 사람이 한 거 하면 다 죽어 그냥. 뭐야?
어?
뭔데? 글쎄,
뭐야?
별로 안 좋다는데?
이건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어? 어? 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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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뛰어, 일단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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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씨, 뭐야? 사람이가 오른쪽, 직진, 오른쪽, 피하고, 오른쪽, 피하고, 가운데, 슛, 골인, 우! 짜잔.
아, 반가워요.
아, 진짜 뭐임.
뭐가 오는데?
어?
어? 어? 뭐야? 아! 아니야, 이거 보면 쫓아오는 것 같은데?
아니야, 얼굴, 얼굴 마주쳤는데 안 쫓아와.
아, 그래? 소리 듣는 건가 보네. 쉽네? 가장 난이도 쉽잖아. 조용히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보면 쫓아오는 것 같은데? 아니, 자키님이 저렇게 시끄러우신 분이셨나?
울려볼게. 맞네. 야, 소리 맞아, 소리 맞아. 벽에 저거 울리면은.
음, 저기서 그러면은 은별님이 방범벨 하자. 나는 테이프를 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하나 있는데 요거 킬래.
내가 여기 있는데? 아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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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빨리 좀 빨리 좀.
어디, 어디, 뭐야, 뭐 하는 곳이야, 여기?
어. <laughs> 뭐 뭐가 있어? 뭐가 있어? 뭐가 있어? 뭐가 있어? 뭐가 있다고? 아, 이거 빨간 빨간색 인간이 있는데?
무슨 소리야?
아니 빨간색 인간이 있다니까?
잘못 본 거겠지.
아니 그럼 잘못 보고 놀라겠냐? 봤으니까 놀랄 거 아니야.
놀랄 수도 있지. 너 쫄보잖아.
너보단 아니야.
뭐야? 한 사람은 어딨어?
낭만이란 배를 타고 떠나.
어.
오, 야 점점 바, 바닷속으로 가는데? 나 잠수함으로 바뀌었어.
스스로가 이렇게 좀 작아졌지?
뗏목이 아니라. 우와, 먹을 거 개 많이 줘.
인정.
워키토키까지 주네. 이제 무전기가 있어.
워키토키? 됐다.
어떻게 문 연다?
음.
어, 같이 가자. 아!
워키토키 있잖아. 워키토키로 말해.
아, 나도 데려가야지.
뭐라고?
야, 나도 데려가야지. 언제 데려갈 건데?
여기 앞에서 좀만 기다려봐.
야! 야! 야, 가, 가, 다 꺼져. 나 혼자 할 거야, 꺼져.
아야, 빨리 와, 빨리 와.
아 뭐야. 아 이게 기능 고장이었구나 문이. 아 문이 이게 열리다 마네.
겠냐? 겠냐고.
안녕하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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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 아니 벌레가 왜 있어 갑자기? 와. 우와. 야, 개무서워. 우와. 우와, 개무섭다. 와 진짜. 이야. 야, 장난 아니게 무서운데? 어.
아, 걔, 개, 개쫄 보여, 그냥.
음, 아니.
아, 진짜 무섭다. 와, 진짜 무서운데? 와, 진짜 무섭다.
야!
으, 무섭다.
아무튼 살았잖아 임마.
<laughs>
쫄보여도 할 건 했잖아. 앞으로 안 간 거 아니잖아. 앞으로 가면서 무섭다는 거잖아.
아, 맞지, 맞지, 맞지.
<laughs> 그게 쫄보 중에서도 약간 top tier.
어.
약간 그니까 앞으로 가는 쫄보. 오, 다리다.
슛!
어?
야, 저 앞에 누구야?
왜? 에이.
누가 있다고?
야야야야야. 누굴 끌고 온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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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들 우리를 봤어.
누굴 끌고 온 거야? 세이브까지 가야 돼. 세이브까지 가야 돼. 세이브까지 가야 돼. 세이브까지 가야 돼. 어?
아!
지금 방금 으아, 오, 야, 바뀌었어. 자키님이야. 자키님이 왔어. 오, 야, 손전등 들고 있길래 자키님인 줄 알았어 순간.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이거 뭐 그의 마지막 손전등 불빛인데?
어, 이거 템, 템.
그게 뭐 거, 거진데 그냥. 아 잠깐만. 어, 어 정신력이 부족해.
아, 뭐야. 가지고 있는 게 하나도 없어.
오, 주체할 수, 주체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머리도 떨어져.
주체할 수가 없어. 주체할 수가 없어. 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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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m okay. I'm okay. I'm okay. I'm okay. I'm okay. I'm okay. Yeah, very, very okay. Very, very okay. I'm okay. 오케이. 이거 무슨 일이 있어도 그냥 뒤로 안 뛸게. 그러면 이제 이거 저기 있다. 저기. 저 너머에 어렴풋이 그러니까 꼬린 지점이 보이는데 어렴풋이.
저게 문인 것 같지?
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렉 걸려, 렉 걸려, 렉 걸려, 렉 걸려, 렉 걸려, 렉 걸려.
야, 어떡해! 들어가야 돼!
눌러, 눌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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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살았어? 와, 다행이다. 어, 다행이야.
어, 올라가는 길이 있네?
그러니까 앞은 페이크인 것 같은데?
올라가 보자.
오, 나 정신력이 나, 나 마지막 잠깐만.
일단 보고. 어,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있어, 있어, 먹을 거 있어, 먹을 거 있어.
나 능앙.
음, 맛있다.